대구 칠곡교회 사랑의 나눔 바자회가 오 년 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바자회를 오 년 만에 다시 한다고 했을 때에 정말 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앞섰습니다. 당일에는 비가 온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아, 하나님 제발 비 오지 않게 해주세요. 성도님들 모두가 뜨겁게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시월에 가장 좋은 날씨를 허락하셨습니다. 사랑의 나눔 바자회는 난치병 환우를 돕기 위한 기금을 마련하는 행사입니다. 행사를 위하여 많은 분들이 와서 격려해 주셨습니다. 모두가 협력해 주셔서 이번 바자회는 더욱 뜻깊은 행사가 되었습니다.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
이번 바자회를 통해 우리의 작은 사랑이 어려움 속에 있는 난치병 환우들에게 닿을 수 있음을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사역에 더욱 큰 열정과 사랑을 가지고 함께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권 추첨함 예 넣으셔서 부터 시작할 겁니다.
사랑 나눔 바자회가 성황리에 마무리된 것은 주님의 계획 안에 한 마음으로 참여한 우리 모두의 헌신과 사랑 덕분입니다. 사랑합니다.
평일에도 많이 이용해 주세요.
더 많은 지역분들이 오실 수 있도록
좋았습니다.
행복했습니다.
하나 되는 여자들이 되었고요.
더 마음을 열고 하니까 오랜만에 하니까 시간이 남았으면 기다려보려고요.
예.
하기도 하고 작은 섬김으로 나눌 수 있으면 얼마 팔리고 여러분들 많이 찾아와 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있어서 행복합니다.
모두의 기도와 헌신을 통하여 기금액은 천오백만 원을 넘어섰습니다. 이 금액을 통하여 난치병 환우들이 치료를 잘 받아 온전히 회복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